안녕하십니까. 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열방을 향한 주님의 애끓는 심정을 품고 담임 목사의 해외 성회 일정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인도, 이스라엘, 브라질에 이어 이번에는 호주의 영적 각성을 위한 연합성회가 진행됐는데요. 김하연 기자가 전합니다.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면적이 넓은 나라, 아름다운 자연과 풍요로운 땅으로 알려진 호주. 그러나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진노를 쌓는 죄악들이 가득합니다. 특히 이번에 집회가 열린 시드니는 매년 전 세계 동성애자들이 모여 대규모 축제를 벌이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기독교 국가라고 하지만 실제 신앙생활을 하는 비율은 팔 퍼센트에 불과하는 등 현재 호주는 소돔과 고모라 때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호주의 영혼을 살리고 복음을 회복시키려는 하나님의 섭리로 윤석전 목사와 선교팀 일행이 호주를 향했습니다. 일곱 번째 오세아니아 한인 침례교 총회와 윤석전 목사 초청 연합성회가 동시에 진행된 것입니다. 이번 성회는 오세아니아주 한인 침례교 총회가 주최하고 시드니 한인 침례교 지방회가 주관한 것으로 윤석전 목사는 총회가 진행 중이던 십삼 일, 즉 호주에 도착한 당일 저녁 한인 목회자들에게 애절한 설교를 전했습니다.
이번 성회를 통해서 어, 이 시드니 땅에 새로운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기를 갈망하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큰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분명히 믿습니다.
본 성회는 시드니 성결교회와 시드니 캠시 오리온센터 두 곳으로 나뉘어 진행됐습니다. 참석한 현지 목회자들과 성도들은 각 성회를 통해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진실하게 찬양했습니다. 목회자와 평신도 리더를 대상으로 한 오전 성회에서 윤석전 목사는 오직 예수, 오직 예수의 정신만을 강조했으며 얼마나 주를 위해 살아왔는지 돌아보고 회개하자고 호소했습니다. 또 육체가 있는 지금이 영혼의 때를 준비하는 시간이며 구원받았다면 지옥 가는 영혼들을 한 명이라도 더 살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말씀 앞에 충격을 받은 이들은 눈물로 회개하면서 구령의 열정을 갖고 기도와 전도의 삶을 살 것을 결심했습니다.
시드니에 있는 영혼들, 죽어져 가는 영혼들을 살리시라고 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메시지를 정말 듣고 너무나도 어, 그것에 대한 도전과 또한 목사님의 그 영혼 사랑에 대한 열정을 다시 한번 보면서 정말로 저 개인에게도 그렇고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시드니 영적 각성을 위한 저녁 성회에서 윤석전 목사는 역시 성도들에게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특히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있는 마지막 때의 징조들이 모두 일어난 이때 정신 차려 깨어있어야 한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만 나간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바로 믿어야 천국 가는 것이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신앙생활하는 게 교회 다니는 게 그것도 몰라. 이게 마귀는 같이 에덴 동산부터 인간을 죄를 짓게 만들어 자기 속 안에 집어넣고 목숨 딱 끝나면 지옥에 다. 이게 마귀 사병이에요.
신앙의 롤모델인 어머니의 생생한 간증과 함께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피 흘리기까지 싸우며 말씀을 지켜야 한다는 설교에서 성도들은 안일했던 각자의 신앙생활을 주님 앞에 뜨겁게 회개했습니다.
이제는 나의 실제 삶 속에서 이전과 다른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어, 선포하겠다는 어, 감동이 드는 그런 예배였습니다.
어, 교회를 다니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다르다고 얘기하셨는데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진짜 교회를 오래 다니고 했지만 진짜 교회를 다닌 건지 예수님을 믿었던 건지 다시 한번 내 자신을 점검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항구 도시지만 실상은 마약과 동성애 등으로 멍들어가고 있던 호주 시드니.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원하시며 우리 교회를 복음 전파에 사용해 주셨습니다.
윤석전 목사님 초청 연합성회가 너무나도 빨리 지나갔어요. 음, 아침, 저녁 두 번의 시간이었지만 우리가 몇 달 전부터 기도하며 사모하며 기대했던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신 축복의 시간이었는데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모두의 준비와 또 신앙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다시 목사님을 모실 수 있게 된다라면 모든 목회자와 성도들이 오직 기도와 전도하는 일, 또 오직 예수 정신으로 무장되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그런 성회가 다시 한번 열렸으면 하는 그런 소망을 갖습니다.
백이십 년 전 아무것도 없던 한국 땅에 들어와 복음을 전하고 순교했던 호주 선교사들이 있었듯 이제는 호주를 영적으로 살리는 일에 한국을, 우리 교회를 보내시고 주의 일을 감당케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호주 보내셔서 에, 우리가 워낙 그 대형 집회만 하다가 가니까 이렇게 집회가 이제 인원이 많이 안 모이니까 그 대형 집회 생각만 했는데 오늘 이제 그 오는데 그래. 호주에서 낮에 집회야 이십 명, 삼십 명, 오십 명 이렇게 모인대. 아니요, 유명한 사람이라고. 근데 낮에 그렇게 많이 모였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저녁 집회도 안 모인대. 근데 이번에 호주에 어떤 그, 안 된다는 이미지를 뛰어넘었다는 거예요. 이만큼 참 은혜가 충만했던 역사, 다 우리 성도들의 기도고 하나님의 은혜. 이 호주 성회가 참 은혜 가운데 잘 이루어졌다는데 또 너무 감사하고 아멘. 여러분들의 기도가 이 일을 일어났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감사 영광 돌리고 오늘 기도하고 또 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매 순간 예수님이 흘리신 십자가 피의 은혜가 그들의 심령에 살아 역사하길 기도하며 이번 성회를 통해 호주의 목회자들과 주의 일꾼들이 일어나 커다란 호주 땅에 회개의 바람을 일으킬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모든 일정을 주관하시고 제한 없는 은혜를 채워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김하은입니다.
이 주간의 브라질 성회가 끝나자마자 흰돌산 수양관에서는 제이십칠 차 부흥사 수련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십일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있었던 성회 소식을 김아름 기자가 전합니다.
일생을 교회의 부흥과 전도를 위해 달려온 부흥사들이 수양관에 모였습니다. 각기 다른 문제와 기도 제목을 갖고 이곳에 모인 부흥사들은 찬양과 기도로 은혜를 사모합니다. 윤석전 목사는 성령의 감동을 따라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소리를 말하기 위해 혀를 제어할 것을 당부하면서 지역감정과 이중인격이라는 죄를 회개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동력에 붙들리라고 전했습니다.
이제 이놈의 혓바닥에 오직 생명의 소리만 말하게 도와주시고 생산의 소리만 말하게 도와주시고 생산적인 역사를 부흥이라고 합니다.
영혼 살리는 일에 막중한 책임을 갖고 있는 부흥사들은 강사 목사의 설교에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고 눈물로 가슴치며 회개했습니다.
생명 없는 말은 나 죽고 성도를 죽인다는 그 말씀에서 저에게 하신 말씀이라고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내 자신에게 생명이 있어야 그것을 나눠줄 수 있는데 내 자신에게 그것이 없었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깨닫고 통곡하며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부흥사들은 뜨거운 회개를 통해 생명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고 껍데기가 아닌 알곡이 되어 평생을 예수생애만 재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앞으로 이들이 가는 곳마다 예수의 흔적이 나타나길 기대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김아름입니다.
제삼 회 해외 선교국 선교축제가 지난 십일월 십일 친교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축제는 윤석전 담임 목사 내외의 메시지, 선교지 영상 상영, 상담실 운영 등 다채로운 순서가 마련돼 사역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와 현황을 알리고 성도들에게 선교의 열정을 심어줬습니다. 친교실 한쪽에는 한국 기독교 역사와 연세중앙교회 해외 선교 사역을 시대적 테마로 연결시킨 갤러리가 마련돼 성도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세계 곳곳에는 복음을 듣지 못해 지옥에 가는 영혼들이 많습니다. 한 손에는 복음을, 한 손에는 주의 사랑을 가지고 세계 열방을 깨우는 성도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지난 십일일 주일 저녁 예배는 찬양국 결산 감사 예배로 드려져 이천십이 년 한 해 동안 찬양으로 값지게 사용하신 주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강단과 성가대석을 가득 메운 헬몬 글로리아, 시온 연합 찬양대와 오케스트라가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진실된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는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에게는 찬양의 의무가 있으며 막힌 환경과 근심, 걱정을 이기고 찬양할 때 영적인 새 힘을 얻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을 결산하며 충성된 청년회는 지난 사일 안디옥 성전에서 전도자 양성대회 왕중왕전을 펼쳤습니다. 청년들의 열띤 응원에 이어 출전자들은 은혜로운 말씀을 전해 전도에 대한 열의와 애타는 주님의 심정을 전했습니다. 회개, 영적 생활, 신앙관 등 총 다섯 개의 주제로 진행된 이번 대회는 모인 이들에게 복음 전파에 대한 사명감과 도전의식을 심어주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는 주님 심정으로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충성된 청년이 되길 소망합니다. 남전도회는 지난 사일 새가족 간담회를 열어 새신자 정착 돕기에 나섰습니다. 새가족실 직분자와 정회원이 된 남전도회 회원들은 기관 생활의 어려움과 신앙 간증을 나누며 신입회원 교회 정착을 위한 개선 방안에 대해 적극 논의했습니다. 섬김과 교제 가운데 주 안에서 하나 되는 신앙 공동체를 이뤄 많은 열매를 맺는 남전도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지난 십일월 팔일에 치러졌습니다. 시험장 안으로 들어가는 수험생들의 바쁜 걸음에서 초조함과 긴장이 묻어났습니다.
고등부 교사들도 아침 일찍 시험장 입구에 나와 긴장했을 수험생들을 기도하며 격려했습니다.
지금까지 오, 사, 이 잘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 또 어떤 결과가 나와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연세중앙교회 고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문 밖에선 추위도 아랑곳하지 않은 부모님과 후배들의 응원이 계속됐습니다. 이에 힘입어 우리 교회 수험생들은 힘찬 각오를 외치며 시험장으로 향했습니다.
떨지 않고 잘하겠습니다. 제발 네, 주님의 영광을 위해 잘 보고 오겠습니다.
기도로 무장한 연세중앙교회 수험생들 모두 좋은 성적을 거둬 주님께 쓰임받는 귀한 일꾼이 되길 소망합니다. 다윗이 사천 명의 찬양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찬양했듯이 우리 교회도 성탄절에 오천 명 찬양대 성탄 감사 칸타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매주일 저녁 예배 후 예루살렘 성전에서 연습이 진행됩니다. 황소 한 마리보다 진정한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는 주님께 전성도가 한마음으로 찬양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성탄절이 되길 소망합니다. 전하는 소식입니다. 지역 주민을 위한 무료 한방진료 및 임의용 행사가 매월 첫째 주 토요일 오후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노인복지센터 일 층에서 열립니다. 지역 주민 전도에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법률상담국이 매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 월드비전센터 오백십일 호에서 법률상담과 세무상담 시간을 갖습니다. 상담이 필요한 우리 교회 성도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도다. 성도 여러분, 이천십이 년 회기년도가 마무리되어 갑니다. 한 해를 보내며 하나님 앞에 대신, 대인, 대물관계에 막힌 것이 없는지 돌아보고 막힌 것이 있다면 철저히 회개하고 결산하여 하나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려 다가오는 이천십삼 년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일들을 기도하며 계획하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